광고주들에게 마진을 남겨드릴 국내 최초 받은 만큼 털어주는 광고 홍보쇼. 안녕하세요, 마진보이의 마미손입니다.
진용진입니다.
오늘 우리가 마진을 남겨야 될 상품이 무엇이냐? AI 토익 학습. 오, 토익을 AI로 학습을 한다고?
많이 놀랬죠?
어플리케이션 산타입니다.
산타라.
산타 이름이 참 정겹네요.
제일 중요한 금액 얼마에 들어온 겁니까?
산타의 홍보 금액은 바로 1,000만 원!
와, 지난번에 이어서 1,000만 원이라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용진 씨는 토익 보셨어요?
아니요.
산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시간 낭비 없는 AI 토익 산타. 여기 대표님이 돈 낭비, 음식 낭비는 괜찮은데 시간 낭비하는 걸 개 극혐 하신대요. 시간 낭비 없는 토익 어플이라는 걸 미친듯이 미친듯이 강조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또 250만이 선택한 토익 앱 산타. 수많은 토익커가 인정한 AI 토익 튜터. 불필요한 문제는 빼고 필요한 문제만 추천. 한마디로 이 산타를 사용하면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에서
와, 비트, 리듬.
시간 낭비 전혀 없이 토익을 마스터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학원이라든지 온라인 강의라든지 학습지나 교재 등에서의 불필요한 학습 시간들이 있잖아요. 이동 시간 낭비를 AI 토익 산타를 통해 절약함으로써 토익 학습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산타가 또 기존 토익에서 해결하지 못하는 unmet needs
이게 뭔 소리야 저게? <laughs>
위주로 스토리텔링이 가능하다고 해요.
방금 영어 쓰셨는데 unmet needs가 뭐야? 니즈는 알겠는데 unmet는 뭐야?
Unmet needs, 충족되지 않은 욕구라는 뜻이죠. 예전 토익 학습 방법들이 제공해주지 못한 서비스를 산타는 제공해준다는 겁니다.
어디서 사용 가능하다고요?
그럼요.
아 <laughs>
<laughs>
괜찮아요?
어디서도 사용 가능하다고요?
그럼요. 학교 가는 길, 버스에서, 또 자기 전 침대에서 누워서 볼일을 보려고 서 있는 상황에서든 언제 어디서나 학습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플을 본격적으로 사용해보기 전에 영어 수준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겠죠.
오케이.
용진 씨는 영어 잘하세요?
그럼요. 마미손님은요?
저는 한국말도 좀 겨우 하는 편입니다. 지금부터 영어로 대화를 좀 talking about 한번 해볼게요.
그러죠.
Hello.
Hello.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What's your name?
용진진.
아니,
요, 예.
전혀 대화가 안 되니까 영어 단어 대결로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케이. 네.
M으로 시작하는 단어 해보죠.
오케이.
시작.
마우스.
마미손.
Mother.
Mother가 엄마라는 뜻인가요?
예.
그럼 murder.
Memory.
Mom's touch.
Medium 피자.
Medium 피자? Mid.
아, MBC.
Mad clown.
Mad movie.
Mad movie? 산타 PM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AI 토익 산타 제품을 managing하고 있는 PM 주송이라고 합니다.
대표님이 아니시고요.
네.
일개 매니저님이 나오셨다고요?
<laughs>
열심히 할 건데 1,000만 원 더 쓰실 생각은 없나요?
잠깐만요. 다른 영상들 보니까 500만 원도 많이 의뢰를 했는데
그러니까 그 정도의 조회수밖에.
산타가 원래 잘 되고 있는 어플이잖아요. 아쉬울 거 없는 분들이 왜 저희에게 홍보를 맡기셨는지.
이미 뭐 250만 명이나 사용을 하고 있는데 아직 산타를 몰라서 학원이나 인강에서 시간을 좀 많이 쓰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산타를 좀 홍보를 하고 싶었고요.
PM님은 그러면 영어 좀 잘 하시는 편이에요?
아, 맞아요.
영어가 싫어서 이과를 갔던 사람이라서.
이게 뭔 소리야? <laughs>
영어로 지금 이 자리에 나온 소감.
마진보의 Happy New Year?
산타의 장점에 대해서 빠르게 좀 얘기해.
산타는 3분만 있으면은 진단고사를 통해서 토익 예측 점수를 알 수 있고 취약점까지 분석이 되기 때문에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개개인한테 맞춤화된 학습을 추천을 해서 시간 낭비 없이 토익 점수를 올릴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산타 어플에 접속해서 자세히 좀 설명을 해주세요.
저희 처음에 들어가면은 진단 테스트 시작을 하면은 딱 9문제만 풀면은 바로 점수를 알 수 있고요.
네.
실제 토익 푸는 문제 환경하고 동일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고객님들마다 좀 편차가 있긴 한데 3분에서 5분 정도면 다 끝나고요. 예, 끝나고 나면 정확하게 점수가 딱 나오는 세심하게 케어를 하고 있습니다.
집중력이 대단한데요? 집중력 안 대단하면 안 대단한데요? 이래요?
제대로 좀 풀라고 하죠.
쓴소리도 하는구나.
C. I'll pass this time, thanks.
LC 문제도 나옵니다.
디자인이 되게 깔끔해요.
껌흰.
되게 직관적이고 번잡하지 않고.
다 풀고 나면은 예측 점수가 몇 점인지 실제 토익을 보게 되면 이 정도 받을 거다. 9문제를 풀었을 때 풀이 시간이나 정답률이 어떻게 되는지.
취약한 부분이 이 그래프로 뜨거든요. 자동으로 이제 취약점 보완을 위한 추천 영상이 떠요. 이런 거는 좀 도움이 되겠네.
네. AI로 1억 개 정도의 학습 데이터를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나랑 지금 비슷한 사용자가 몇 명이나 있고 얼마나 학습을 했을 때 몇 점이나 상승했는지 알 수 있는.
나랑 비슷한 수준의 사람들을 보여주는 거구나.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평범한지 확 와닿을 수 있게, <laughs> 내가 얼마나 비범하지 않고 내가 얼마나 그냥 저냥인 사람인
네.
미친지.
정도의 실력을 가지고 있는지 보여줄 수 있게. 이게 토익 어플이잖아요. 지금부터 영어로 대화합시다. 시작.
Hi, mommyson.
Hello, how are you today?
Not good.
Not good, why?
어떻게 하죠?
토익 점수는 몇 점이신가요?
본지 좀 오래되긴 했는데 720점이었고요.
높은 거예요?
평균 바로 위쪽?
아, 그래요?
카이스트를 나오셨다고?
와. 근데 왜 아까 뭐 못했어요?
아, 네. 아, 제가 듣는 건 되는데 말하는 건 잘 못해서.
네.
아, speaking이 안 되는구나.
네, 이게 고질적인 한국인의 문제죠. 토익 시험에 speaking이 또 있는 건 아니라서.
<laughs> 아, 그러면 납득이 가능하다.
<laughs> 네. 네.
카이스트 미국에 있는 거죠?
<laughs> 대전에 있습니다.
<laughs> 아, 맞다, 대전.
네.
네, 그럼 저희 영알못 셋이서 진단고사를 맞방 맞기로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미스터 머레리 컴펜.
테스트 중에 잡담 좀 금지해
아, 알겠습니다.
아, 예.
주시면 안 될까요?
컨닝하지 마시고.
아, 이거 문제 똑같아요?
아니요.
아, 저기 잡담 좀.
6 hours later.
오, 나 상위 4%!
<laughs> 이거 내가 맞겠다. 컨닝하지 마시고.
저 상위 12%, 725점, 상위 35%.
720점이었고요.
꼴찌.
영어 잘하시네요.
우와. 점수 공개하겠습니다. mommyson 890, 카이스트 출신 PM님 725, 200만 유튜버 진용진 835점. 제일 엘리트 학교 나오시지 않으셨어요?
죄송합니다. 누가 되었네요, 졸업생분들한테.
되세요.
<laughs> 눈 감고 있겠습니다.
하나 갑니다.
네.
하나, 둘.
아우!
이 산타를 이용한 사람들은 그럼 토익
아우!
시험 다 잘 봤어요?
산타를 이용해주신 분들은 평균적으로 20시간 학습을 했을 때 165점 정도 향상이 됐고요.
산타 토익에서 사용자들이 제일 만족하는 부분들이 뭐 어떤 게 있어요?
문제를 풀 때마다 바로바로 해설이 나오고요. 문제 유형에 대해서 사용자분들이 동일하게 계속 틀리게 되면은 보완을 할 수 있는 학습을 바로바로 또 그때그때마다 추천을 해주는 기능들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
되게 직관적이고 피드백들이나 내가 부족한 부분들 바로바로 빠르게.
이게 선생님이 하나 생긴 그런
네, 그렇죠.
네.
기분으로
AI 선생님이 생겼다. 저희 AI 토익 산타 가입만 해도 15일 동안 무료로 모든 서비스를 체험을 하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마진보이 구독자들에게 할 얘기를 영어로 한마디 좀 해주시겠어요?
Hello 마진보이, please love 산타 토익.
언택트 시대잖아요. 나갈 일도 많이 자제해야 되고, 그러면 집에서 자기 개발이나 좀 하세요. 어플 다운받아가지고 드리는 노력 대비 가성비가 좋은 것 같거든요.
좀.
정리 좀 해주세요. 나오셨으면.
<laughs> 마무리 한 다음에 그냥 뽑을까요?
뭐를 뽑아요?
뭔가 재밌는 게 아직 안 나온 것 같아서.
예.
네.
자, 예.
네.
소주 한 잔 주세요. 파이팅 하세요.
영어 공부 좀 열심히 하시고요. Speaking. 산타 어플 오늘 광고를 해봤는데 영어 실력이 좀 는 것 같네. 평소 부르지도 않던 팝송이 막 갑자기 막 땡기지 않아요? A whole new world, a whole a beautiful world.